언급을 합니다. 왜? 처음 듣는 사람도 쫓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하는 재료역학은 조금 좀 빨리 나갑니다. 왜냐? 어느 정도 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나갑니다. 그래도 한 번씩은 언급해서 시그마는 A분의 P 이러고 나갑니다. 그럼 A 요거 면적이죠? 면적. P는 하중 이러고 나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나가는데 쭉 듣는데 전혀 나는 이해가 안 된다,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왜냐? 재료역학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. 오, 저는 기계계열과 안 나왔습니다. 근데 현장에서 일은 기계계열에서 이십 년 일했습니다. 그럼 연세가 이제 몇 세 되시는 거야? 한 사십 세, 사십오 세 이 정도 되시는 거지. 근데 어우, 일반기계 따오래요. 기계설계 기사 따래요. 건설기계 설비 기사 따래요. 용접기사 따래요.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그럼 거기 재료역학 해가지고 혼자 하기 그러니까 인강을 듣자 해서 <laughs> 인강 딱 듣고 재료역학 보니까 이게 뭐야, 이해가 안 되네, 이럴 수도 있어요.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재료역학을 별도로 강의를 했습니다. 자, 재료역학을 별도로 강의했으니까 요거는 내용만, 내용만 한 이십오 강 정도 됩니다. 이십오 강, 이십에서 이십오 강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요거 듣겠습니다 하는 분들은 요거를 먼저 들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강의하는데 쭉 내용을 쫓아서 같이 다 하셨습니다. 그리고 잘 안 되면 여기 주경야독에다가 음, 질문하면은 제가 한 삼 일 이내로 질문을 해드립니다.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있어. 어디 들어가 가지고 칠 일 걸렸습니다. 오 일인데 이틀 왔다 갔다 해서 한 칠 일 어, 다 뺏겼어요. 핸드폰도 뺏기고 컴퓨터 못 만지고 뭐 그런 데 들어가서 칠 일 동안 있다 보니까 답을 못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조금